다들 이 정도는 내나?
보험료가 많아서 한지은님.
갖고
돈 많으세요? 아, 아니요.
일단 맛있습니다.
이렇게 중복 보장이 많으세요? 이러니까 돈이 줄줄 새는 거죠. 보험도 전문가의 정확한 진단과 처방이 꼭 필요합니다. 우리 집 보험주치 전화로 간편하게.
내가 만들었지만도
우리 집 보험주치 원콜.
맛있네요.
보험주치 원콜에 전화를 주셨는데요. 본인과 배우자, 자녀까지 모두 포함한 네 가족의 보험료를 저희가 진단해드렸습니다. 중복된 보장을
내가 요리사 자격증이 있다 했잖아요. 또 주방장 출신이고 그러다 보니까
구만 원이나 줄일 수 있었습니다.
요즘은 이제 주방장이 아니고 그냥 셀프라고 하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이제 옛날 방식이 다 바뀌었어요. 그래서
채워줬는데 오히려
지금 일이 없어갖고 일을 안고 있는데
부부 현재와 미래 상황에 딱 맞는 보험을 갖추니
일을 나중에 하려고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.
보험주치 전화만 하세요. 정확한 진단과 꼼꼼한 보장은 채워주고 보험료는 줄여드립니다.
그래갖고
여러분의 보험에도 필요합니다.
밥하고
우리 집 보험 주치의를 전화로 간편하게 만나보세요.
우리 집
김치 싸서 먹겠습니다. 보이시죠?
만족도 일 위
김치하고 밥이에요, 그냥.
보험주치 원콜. 본 광고는 손해보험협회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.
싱글이다 보니까.